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레팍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crested gecko 꼬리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꼬리가 이렇게 꺾이는 아이들이 있어요. 꼬리가 구불구불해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꼬리가 완전 피카츄처럼 되는 아이들이 있어요 라고 이제 연락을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베이비 때는 사실 그게 어느 정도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베이비들이 굉장히 폭풍 성장하는 시기에는 살짝 꼬리가 구불구불해지기도 해요. 근데 나중에 보면 다 펴집니다. 예. 근데 이제 성체가 된 뒤에 꼬리가 꺾이거나 구불구불해지면 아, 참 이건 돌이키기가 어려운 문제다 라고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요. 이 원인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원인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유전인 것 같아요. 나는 정말 얘한테 정말 모든 것들을 다 쏟아가지고 정성을 다해가지고 사육을 했는데, 그리고 뭔가 팔이나 다리나 배나 머리나 이런 쪽을 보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상하게 꼬리만 그래 라고 하면은 그건 좀 약간 유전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왜냐면은 유독 꼬리가 두꺼운 애들이 있고 유독 꼬리에 힘이 좀 약한 아이들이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렇지만 뭐 꼬리만 그렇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다고 하면은 어 그냥 건강한 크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꼬리도 마르고 팔도 마르고 배도 마르고 머리 쪽에도 뼈도 보이고 하면은 아, 그거는 확실히 문제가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내 crested gecko가 꼬리가 휘었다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뭐냐? 꼬리만 이상한 건지 전체적으로 이상한 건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꼬리만 그렇고 전체적으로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하시면 사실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꼬리가 구불구불하고 꼬리가 꺾인 애들이 좀 많이 아픈 애들이 많아요. 우리가 이제 에프티에스라고 하는데 꼬리가 이렇게 번개 모양으로 이렇게 꺾이는 경우에 어, 엠비디가 걸린 아이들이 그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칼슘을 안 줘서, 오랫동안 적절하지 않은 먹이를 먹여서, 혹은 오랫동안 먹이를 주지 않아서 심각한 영양결핍이 나타났을 때 걸리는 질병이 이제 엠비디라고 하는 건데요. 이 엠비디 걸린 아이들은 꼬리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물을 못 마시면 꼬리가 또 구불구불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꼬리에도 물을, 물, 수분을 좀 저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crested gecko들이. 그래서 이제 내가 탈수가 왔다, crested gecko가 탈수가 온 것 같다 하면 이 꼬리에 있는 수분을 쭉 빨아당기는 것 같아요. 이건 뭐 제 생각인데 <laughs> 실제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제 탈수가 되면 꼬리부터 이렇게 살짝 쪼그라듭니다. 예, 쪼그라들면서 꼬리가 구불구불해져요. 이 경우에는 이제 물을 좀 먹여주면 금방 또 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 번 꼬리가 꺾였다고 해가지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어, 밥을 좀 꾸준히 잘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꼬리가 이렇게 구불구불해지는 거 말고 꼬리가 이렇게 유리벽에 붙었을 때 꼬리가 딱 이렇게 같이 올곧게 서 있어야 되는데 몸은 붙어 있지만 꼬리가 이렇게 슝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 받아 하세요. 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안 그런 애들도 있고 뭐 그런 애들도 있고 한데 솔직히 저도 이게 완벽하게 원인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완벽하게 원인이 뭔지는 잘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야생의 crested gecko들을 보면 꼬리가 굉장히 얇아요. 몸이 굉장히 탄탄함에도 불구하고 꼬리가 굉장히 얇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좀 판단하기에 아, 이게 사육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사육 상태에서 브리딩을 하다 보니까 crested gecko의 꼬리가 야생에서보다 훨씬 더 두꺼워지면서 아, 뭔가 구조적인 한계로 인해서 이런 식으로 꺾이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리가 굉장히 빳빳하게 잘 붙고 꼬리 힘이 튼튼한 아이들과 꼬리 힘이 약한 아이들의 이 결정적인 차이라고 하면은 어렸을 때 어떻게 키웠냐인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좀 좋은 먹이를 먹여주면 빨판 힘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근데 이 빨판이 어디에 있죠? 꼬리 끝에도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좋은 먹이를 먹고 좋은 환경에서 깨끗하게 키우고 진짜 잘 키우면 이 빨판 힘들이 너무 좋아서 꼬리를 쓰기에 너무너무 용이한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근데 사육장도 더럽고 빨판에 있는 섬모도 오염되고 먹는 것도 영 부실하고 하면은 뭐 꼬리를 어렸을 때부터 뭐 쓸 수가 있겠습니까? 못 쓰죠. 예, 이런 아이들은 꼬리가 굉장히 약해져서 결국엔 꼬리가 이게 다 꺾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진짜 crested gecko를 정성스럽게 관리를 해 주셔야지만 완벽한 체형의 crested gecko를 여러분들이 네크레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중간에 좀 큰 애를 어디서 데려왔는데 걔가 꼬리가 꺾였다 하면은 사실 뭐 이거는 어떻게 어, 좀 어려워요. Crested gecko를 자율 피딩으로 키우고 이거 뭐 청소도 안 해주고 진짜 뭐 공장식으로 키우는 이런 사람도 있어요. 기계식으로 막 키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런 데서 자란 크레들은 대체적으로 꼬리가 다 구부러져 있습니다. 왜? 사육장이 더러우니까 꼬리 끝 빨판이 붙을 수가 없는 거예요. 꼬리 끝 빨판이 다 상해버려가지고. 그러면 꼬리가 당연히 꺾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유리 사육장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 유리 사육장도 저희가 물때를 다 벗겨줍니다. 아, 일일이 물때를 다 벗겨줘야 돼요. 왜? 물때가 끼면 꼬리 끝에 있는 빨판이 유리에 잘 못 붙어요. 이 잘 못 붙으면 꼬리가 또 꺾여버린다고.
여러분들 쓰는 이제 아크릴 케이지가 됐든 뭐 플라스틱 적재용 케이지가 됐든 진짜 물 청소를 꼭 해줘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예. 이 물 청소를 안 해주면은 물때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빨판이 잘 안 붙어요, 거기에. 그리고 빨판이 잘 안 붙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꼬리가 또 꺾이겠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육장의 어떤 청결이 빨판과 굉장히 큰 연관이 있다라는 것들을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꼬리를 감을 수 있는 그런 이 사육장 안에 기물을 넣어주는 것들이 물론 도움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크레팍스에서 입양하면은 인조 넝쿨을 같이 보내드리는 이유가, 그 보면 크레들이 참 거기에 꼬리를 감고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먹이, 청결, 기물 이 세 가지 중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제가 봐선 청결인 것 같고, 두 번째로 먹이인 것 같고, 세 번째가 기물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내가 여러 가지 기물을 막 넣어줬어. 당연히 넣어주면 좋습니다. 무조건 좋아요. 자, 기물을 다 넣어줬는데도 왜 넌 꼬리가 꺾이는 거니? 라고 하면은, 아, 이게 사육장의 어떤 청결이나 사육하는 데 있어서 이제 crested gecko가 좋은 먹이를 먹어야 빨판의 힘이 강해지는데 그런 것들을 잘 못 먹으니까 꼬리 힘이 약해지는 거다. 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이거는 뭐 진짜 제가 뭐 십 분 내외로 설명을 하기가 진짜 좀 애매한 내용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애매한 내용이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아시고 싶고 뭔가 좀 더 구체적인 뭔가 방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듣고 싶다 하시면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댓글 남겨주시고, 어, 그리고 이번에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하잖아요. 십이월 이십일일 날 오시면은 요런 것들 좀 딥한 내용들 저와 함께 좀 같이 논의해 보시고 제가 좀 질의응답 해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놨으니까, 아, 그때 오셔가지고 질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질문이 있으실 때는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뭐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릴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여러분들의 crested gecko 사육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좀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